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02 공통수학2 일품 강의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8페이지 문제 풀 거죠? 28페이지 이제 13번부터 15번까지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13번 볼게요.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직선 L을 마이너스 1,0을 지나는 직선 L. 그러면 L이라는 도형의 방정식이 y-0, m, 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럼 y는 이제 m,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L이 y는 mx 플러스 1 되겠네요. 괄호 열고 x 플러스 1 괄호 닫고 이렇게 되겠네요. A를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네. A를 y축의 방향으로 이제 1만큼 평행 이동하래요. 평행 이동한 후 그러면 y 대신 이제 y-1을 집어넣어 주겠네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y-1 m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a를 x축 대칭 이동, x축 대칭 이동할 거니까 x좌표는 그대로 보니까 y 대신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y, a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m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예쁘게 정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1,3을 지난대요. A가 1,3을 지난대요. A가 1,3을 지났는데 기울기를 구하래요. M을 구하래요. M을 구하래요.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예쁘게 안 해도 되겠네요. Y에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는 X에 1을 집어넣으면 2m 되겠네요. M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14번 볼게요. 14번. 14번을 봤더니 x-2의 제곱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9. 원의 방정식이 주어졌네요. y 플러스 1의 제곱은 9 이렇게 주어졌네요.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후 A를 y는 이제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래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래요. 그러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중심으로 푸는 방법도 있고 y하고 x를 바꾸는 방법도 있죠. 무슨 말이냐면 x 자리에 y를 집어넣고 y 자리에 이제 x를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요.
X와 Y를 바꿔서 그렇게 푸는 방법도 있고, A의 중심이 이제 2, 마이너스 1이죠. A의 중심이 2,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의 중심을 제가 C1이라고 하면, 여기를 C1이라고 할까요? 여기를 C2라고 하면 여기 중심이 이제 마이너스 1, 2가 될 거니까 요 스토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X좌표가 마이너스 1, Y좌표가 2. 어떻게든 상관없네요. 뭐 대칭 이동했다고 해서 원의 반지름은 바뀌는 게 아니니까 대칭 이동한 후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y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그러면 이제 y-2의 제곱 x자리에 x-m이 들어가겠네. x-m 플러스 1의 제곱은 9 이렇게 되겠네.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했죠? m만큼 평행 이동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러면 얘는 이제 예쁘게 적어주면 x-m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제곱 플러스 이제 y-2의 제곱은 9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도 되고, x축의 방향으로 이제 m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좌표의 중심에 m을 더해가지고 이런 결론이 나와도 괜찮고요. 중심이 이제 m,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니까 여기 중심이 이제 y를 0으로 만드는 거니까 m, 마이너스 1이 맞죠. 중심을 해도 되고요. 근데 y가 어쨌든 중심이 이제 A의 중심 뭐 C3라고 할까요? C3가 이제 m, m-1, m-1, 2 이렇게 되겠죠. 자, 중심이. 근데 A가 이 원이 y축에 접했대요. 이때 모든 실수 m의 값의 곱은 모든 실수 이제 m의 값의 이제 곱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근데 y축과 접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y축과 접한다는 건 이런 얘기잖아요. y축과 접한다는 건 이런 얘기니까 y축 접한다는 얘기니까 y축과 접한다는 얘기는 이 중심의 x좌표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운 게 반지름의 길이를 맞죠. Y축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중심이 이제 x좌표에 이제 절대값을 취한 게 반지름의 길이하고 똑같죠. 반지름의 길이하고. 그다음에 이제 절대값 이제 m-1이 3인 걸 물어보고 있네. 그러면 m-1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m은 1 플러스 마이너스 3, m은 4 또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1 플러스 3은 3, 1 빼기 3 마이너스 곱하래요. 마이너스 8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15번 지우면서 문제 좀 분석할게요. y는 x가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 그 얘기는 y는 x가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얘기네요. 네, x좌표하고 y좌표하고 똑같다. 근데 C1을 원점에 대칭 이동한 C2라고 할 때 C1, C2 중심 사이가 2일 때 양수 A, B의 값을 구하라. 15번. 일단은 y는 x라는 직선이 C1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는 0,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대요. A가 A의 원의 넓이를 이동한다는 건 이 원을 제가 C1이라고 두면 y는 x가 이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얘기잖아요. 무슨 뜻이에요? 이거 x좌표하고 y좌표가 똑같다는 얘기니까 a equal b라는 얘기죠. A하고 b가 같다는 얘기죠. 왜냐면 원의 중심을 결정할 때 a는 이제 중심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가 원의 중심이니까 우리가 이런 거 앞으로서 했죠. y제곱 더하기 이런 상태에서 원의 중심을 보라고 마이너스 2분의 a 이런 것들, 마이너스 2분의 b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으니까 네, a하고 b가 같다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네요. 굳이 표준형으로 안 바꿀게요. 무슨 얘기냐면 a를 굳이 표준형으로 지금 바꿀 필요가 있으면 하겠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뭐 4분의 a의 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by 플러스 뭐 4분의 b의 제곱 플러스 여기 뭐 4분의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한 다음 뭐 a를 뭐 x 플러스 2분의 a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안 바꾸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선 지금 그렇게 바꿀 필요까지는 없으니까. 자, 어쨌든 이제 A하고 B가 같다라는 이제 정보를 얻었고요. A의 중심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겠습니다. 센터 1의 중심은 계속 갈게. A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C2라고 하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으니까 중심이 어떻게 되겠어요? 중심이 X좌표하고 Y좌표가 바뀌겠죠. 2분의 A, 2분의 P가 되겠네. 2분의 B가 되겠네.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다고 해서 여기서 이제 X자리에 마이너스 X 뭐 이렇게 굳이 집어넣지 않겠다. 얘가 마이너스 X, 여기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Y는 0에서 굳이 이럴 필요까지는 없겠네요. Y는 뭐 그대로 X제곱 Y제곱일 거고, 왜냐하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 있으니까 중심에 이제 X좌표, Y좌표만 부호만 바뀌면 되니까요. C1의 중심, C2의 중심 이렇게 하면 되겠네.
왜 그러고 했냐면 C1과 C2 사이 중심 사이의 거리가 2루트 2래요. 야이의 distance가 2 루트 2래요. 그랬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어요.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봤어요. 그래서 굳이 안 했어요. 루트 이제 2 루트 2인데 A하고 A 빼면 A죠. 2분의 A 빼기 빼기 2분의 A의 제곱이니까 2분의 2A니까 A 제곱이죠. A 제곱. 네, B의 제곱이죠. 그래서 2 루트 2인데 A하고 B가 같으니까 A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A는 어떻게 돼? 루트 A 제곱 곱하기 2인 거니까요. 2 루트 2와 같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네, A 루트 2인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A 루트 2 양수라고 했으니까 A 그냥 나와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A가 뭐예요? A가 2니까 A 더하기 B를 물어봤으니까 이건 2A를 물어보는 거죠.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선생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